안녕하세요. 경상도 하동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산세가 아주 대단하죠. 저쪽은 좀 해가 비치고 있어요. 근데 여기 서 있는 곳은 해가 지고 있어요. 서쪽 방향이라서 작은 야산, 야산인데도 불구하고 해가 지고 있어서 이제 손이 시려오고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시골집은 봐야죠. 비닐하우스를 지나서 뭐가 나올 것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은 놀랄 만한 집이 나옵니다. 오, 걸어오면서 이 집을 보고서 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옛날로 따진다면 양반집이에요. 평수는 한 오십 평 되는데 옛날 전통 한옥이죠. 살면서 이제 한옥이라 하더라도 시커먼 기와를 걷어내고서 비, 비 새니까 그래서 이렇게 플라스틱 스타일의 이제 지붕을 바꾼 건데 가까이 가보죠. 아, 이거 보세요. 부잣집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옛날에 옛날 부잣집이죠. 그러니까 특징 중에 하나가 층고가 높아요. 지면부터 지붕 높이가. 당연히 집이 크다는 거죠. 재료비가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가난하면 힘들죠, 그게. 집이 좀 특이해요. 한옥 많이 봤지만 약간 시골집. 한옥 플러스 초가집. 툇마루가 이런 양옥, 뭐 한옥 스타일에서는 저렇게 툇마루가 나오는 경우가 흔치는 않은데 어쨌든 특이하면서도 참 정겨운 느낌이 있네요. 시계도 달아놓고 내부가 좀 보이시죠? 저런 건 창문은 저건 일본식 창문이에요. 창문 스타일이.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